이러므로 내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에베소서 3장 14에서 19절. 이 말씀을 묵상하노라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얼마나 부족한가를 느끼게 됩니다. 적지 않은 신자들이 그러한 상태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진지하게 고민하며 살 것입니다. 하나님만, 오직 기사를 행하시는 하나님만 우리를 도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사람들을 도우십니다. 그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모든 사랑이 흘러나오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의 은사는 그것만 따로 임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을 때 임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매일 그분과 사귐을 가지려고 힘쓸 때에 유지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은 일을 언급합니다. 내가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겸손히 엎드리고 겸손하게 기다리며 경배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실 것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지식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사죄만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죄를 이기고 살며 항상 성령님이 내주하시기에 적합한 생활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해줄 풍성한 은혜도 구해야 합니다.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항상 중심을 차지하는 그런 생활을 하게 해달라고 진지하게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되는 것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으므로 이제는 그 사랑이 우리한테서 주위 사람들에게 비칠 것이고 아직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에까지도 그 빛이 비추어 풍요롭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그런 믿음과 기도를 내놓는 데 대한 응답으로만 얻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이한 능력을 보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될 때에야 비로소 우리의 마땅한 의무인 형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것입니다.